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토게키스입니다. 쪼기가 추가되고 파동탄이 상향되며 하이퍼리그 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애교왕 김토게를 상징하는 애교부리기도 에너지 수급량 조정되는 상향을 받았고 고효율 평타로 상향된 쪼기가 추가되며 비행왕 김쪼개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커뮤니티데이 레거시 파동탄은 최초 습득 당시엔 효율이 떨어지는 애매한 기술이었는데 폭풍 상향을 받아 하이드로캐논과 동일한 성능이 되었습니다. 파동탄을 고정으로 매지컬 샤인과 사십 에너지의 견제기 사이코쇼크를 조합하는 형태가 가장 보편적이며 원시의 힘으로 파이어로와 같은 비행 타입을 견제하거나 화염방사로 핫삼과 같은 대상을 저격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애교부리기 날먹을 상징하는 애교왕 김토게는 한 시대를 풍미했고 결국 드래곤들마저 강력해지며 점점 설 곳을 잃어가고 있었는데 비행왕 김쪼개라는 새로운 형태로 슈퍼, 하이퍼, 마스터 할 것 없이 top tier 포켓몬으로 등극했습니다. 쪼기로 다시 태어난 비행왕 김쪼개의 활약을 만나보겠습니다. 칼라마네로는 우수한 방어 상성과 환경에 우수한 타점의 차징을 활용하는 비비기 게릴라형 선봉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토게키스는 쪼기, 파동탄, 매지컬 샤인을 채용한 형태로 대다수 대면을 승리하는 범용성과 스킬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연결고리 및 클로저입니다. 찌리베리는 파티의 유지력을 높여주며 주요 포켓몬의 일관성을 끊는 탱커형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악식킹. 아, 이거 정말 까다롭네. 하지만 우리가 이제 드래곤 테일이 덜 아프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엄청난 힘! 이거지 이거지. 찌황 해줘. 자, 일단 찌리베리를 냈는데 교체가 안 나온다면 뒤에 물, 오! 어, 이거는 쌍물인 것 같은데 교체가 나오네요. 요거도 좀 재밌는 포인트네. 독파리의 가능성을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 토게키스 비행왕 김쪼개가 할 일이 없다 이거예요. 크, 이것이 찌리베리다. 희망편. 잘해볼래. 잘했어. 자, 악식킹 에너지 야무지게 모았는데 저 친구 과연 오물폭탄을 들고 있을지 확인해봅시다. 토게틱, 아 토게틱이래. 어, 누구죠? 야도란 체크!
자, 칼라마네로 염동력 삼중반감 때려버려. 열탕. 대치 no no. Good. 속임수 들어갑니다. 야, 야도란도 염동력 상향을 받아가지고 이게 쉽지 않네요. 어, 살짝 결과론적인 이야기긴 합니다만 야도란이 물 에스퍼 타입이잖아요. 이런 애들로 이제 토게키스로 대응하려고 했다면 사이코 쇼크, 파동탄이 전부 반감이기 때문에 이런 대면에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토게키스 쪽을 바라보는 것도 괜찮다. 우리 벌써 더블업 했음. 아, 오물폭탄이 뭔데? 잘 가고. 비행왕 김톡의 유틸성을 맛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끝. 더블 킬. 토게키스가 맛있어졌습니다. 사용하는 재미가 있어졌어요. 상대 선봉 엠페르트. 아, 금속은 빨라. 자, 바로 갑시다. 엄청난 힘으로 상대 실드 한 장을 먼저 소모시키게 된다면 더 유리한 지점에 설 수 있겠죠. 한방. 허야! 찌황 등장. 칼라마네로로 멋지게 그냥 엄청난 힘 딱 쓰고 교체 바로 때려버리고 악식킹 불러내고 때려줘요. 서운해요. 토게키스 발사. 좋아. 나이스! 악식킹이 다시 나오네요. 대책의 휘두르기. 에스퍼로도 벌 수 있나? 크레세리아? 엄청난 힘! 안돼! 잠시만요! 왜 나인테일이! 아, 애교부리기네? 아, 애교부리기는 할만하죠? 파동동동동 탄탄탄탄 이거거든. 어디 애교부리기로 우리 파동탄 메커니즘 쫓아와봐. 물론 애교부리기도 에너지 획득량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데미지가 줄어들었어요. 그거 영향력 꽤 큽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사활을 걸고 갑니다. 다 왔어, 다 왔어. 갑시다. 엄청난 힘 발사! 이 파티 아름답네요.
상대 선봉 토게키스. 애교 부리기 형태는 아니겠지? 아, 좋아요. 어, 쪼아봐. 네가 뭐 magical shiny 있니? 있냐고. 파동탄 찌리배리 갑시다. 어, 비리디온 체크합니다. 저거 아주 맛있게 생겼죠? 빨리 잡는 판단을 했어요. 이러면 뒤에 물타입 있는 거를 계산해봐야겠네요. 가자. 김쪼개. 쪼개 쪼개. 파동탄 발사. 자, 쉴드 하나 까고. 오, 뭐야, 이거 왜 쉴드 안 빼? 어, 이걸 어떻게 쉴드를 안 뺐지? 왜, 왜? 저 토게키스 원시의 힘 들고 있나? 비행 미러전 계산해서 원시의 힘 들고 있는 토게키스면 이거 제가 상대의 계략에 말려든 거거든요? 지금 제가 생각한 거에 반대로 상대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되게 곤란합니다. 자, 일단 파동탄을 서로 보여줬어요. 서로 뭐 다른 기술이 있다라는 거는 서로 인지가 안 돼 있는데, 상대 입장에서 지금 원시힘이 있지 않는 이상 토게키스한테 two shield 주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되냐? 근데 이게 이걸 왜 내가 이겨야 되는 거야? 왜 푸시를 해서 나한테 에너지를 주냐고! 난 가만히 있었어요. 전 피해자예요. 진짜임. 나 피해자야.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상대 선봉 레지드래고. 엄청난 힘 발사. 망설이지 말고 어밈 튀. 띠형 받아줘. 드래곤 에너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를 내가 찌리베리를 지키면서 갈 필요가 있을까? 그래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새로운 길을 보자. 비행왕 김쪼게 출발합니다. 저 친구 파괴강선이 있으면 나가리긴 한데 아마 있겠죠? 어! 못 모았습니다! 있었어요! 있었어요! 아머까오 체크! 정면 승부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머까오의 물에 뿌리기, 에어 커터, 보복. 기술적으로 우리가 더 우수한 입장에 있음을 증명할 시간입니다. 아이언헤드가 없는 아머까오는 토게키스를 이길 수 없다. 에어커터로 공격이 오르더라도 지금이니? 제발 마지막 포켓몬 페어리만 아니게 해주세요. 제발. 믿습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저승갓숭. 네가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주겠다. 저승갓숭! 좋아요. 냉동펀치 있었어요. Good. Magical Shine! 그리고 평타정리. 토게키스 트리플 킬. 상대 선봉 지라치. 이번 시즌 지라치가 정말 대단한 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나와요. 그 지라치를 잡는 칼라마네로라면 파멸의 소원. 그래서 어떤 소원을 빌었죠? 다음 판부터는 칼라마네로를 만나지 않게 빌었나요? 짜랑고우거로 상대가 교체를 했어요. 반가운 소리. 짜랑짜랑. 평타 정리하겠습니다. 케이로이즈 이중반감. 기선제압 이중반감. 평타 정리 두 개째. 애교왕 김토게였으면 저거 그냥 네다섯 바퀴 구르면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Damn. 파동탄 발사. 나도 있어 파동탄으로 응수해주도록 하죠. 자, 토게키스가 일 인분을 한 상황이 조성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 연결고리 찌리배리 출발합니다. 파멸의 소원 반감. 그리고 마지막에 드래곤 혹은 가라르 파이어 둘 중에 하나겠지. 나와. 감사합니다. 끝! 가라르 파이어예요. 이거 뒤에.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찌리배리 보여주면 나가잖아. 상대 선봉 둥실라이드. 어렵네요. 상대가. 이야. 야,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눈도 시뻘게, 노란 몸에 시뻘거니까 너무 무서워요. 이거 승부 봐야 됩니다. 제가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지금. 아, 이 승부 봐야 되는 게 이 현실이 참 두렵네, 나도.
아, 진짜 너무 센데 이거 너무 무서워요. 아, 투실드가 나와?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저게 너무 어렵다. 지진 맞아야 되네 이거. 아, 지진이 없어요. 모래지옥입니다. 모래지옥이에요. 이제 소소하게 우리에게 기회가 옵니다. 원래 전자포 하나만 모아놓으면 돼. 전자포는 반드시 사고를 친다. 나이스! 좋아요. 트리토돈 체크. 아, 전자포 모아놨는데 왜 마지막에 또 트리토돈이에요? 나 정말. 얼어붙은 바람도 한번 막아야 되고, 모래파동 한번 막아야 되고, 갈 길이 너무 멀다. 사실 지금 찌리베리가 먼저 나가서 전자포를 때려서 상대 이거 떨어지는 거 기대할 수밖에 없어. 이거 떨어지는 거, 이거 제발 제발 제발. 하... 우리 전자포가 오늘 왜 이럴까? 아휴, 다행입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강하잖아요, 배틀파티가. 그만하세요.